김건희 특검 일 호 강제수사 삼부토건 압수수색? 무슨 일이? 김건희 특검팀 전격 압수수색? 그 대상은 다름 아닌 삼부토건입니다. 일. 특검 출범과 첫 강제수사. 어제 칠월 이일 현판식을 열고 공식 출범한 김건희 특검팀. 그리고 오늘 아침 삼 일 첫 번째 강제수사에 돌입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삼부토건 본사. 서울에 있는 본사를 비롯해 여러 곳에 수사팀이 투입됐습니다. 이 조치는 특검이 본격 수사를 개시한 이후 일 호 수사로 기록됩니다. 이. 삼부토건 의혹이란 도대체 삼부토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바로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부토건 일부 관계자들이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 사업에 참여하는 것처럼 포장하며 허위 정보를 흘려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공범인 이종호 씨가 삼부를 체크하라는 문자를 지인에게 보냈다는 정황까지 포착된 것. 삼. 왜 지금 수사하나? 이 사건은 그동안 다른 의혹들과 달리 검찰이나 경찰 등 기존 수사기관의 손길이 미치지 않았던 사각지대였습니다. 하지만 특검팀은 김 여사 관련 의혹 전반을 규명하기 위해 삼부토건 수사를 우선 타겟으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. 민중기 특검은 여러 의문에 대해 제대로 된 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도이치모터스에서 삼부토건까지 김 여사 의혹 수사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? 지켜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진실 추적의 힘입니다.